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41절입니다. 신약성경 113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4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부평가족 성도님들에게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한 2년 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카페에 한번 가서 이렇게 책을 읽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한 5살 정도 되는 아이가 엄마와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네, 아이가 엄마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엄마, 커피는 무슨 색깔이에요? 여러분, 커피는 무슨 색깔이죠? 검은색인지 조금 이렇게 갈색인지 헷갈리실까요? 엄마가 이제 이야기합니다. 커피는 검은색이야. 그러자 아이가 다시 묻습니다. 엄마 커피는 하얀색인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아이는 엄마 커피 위에 올려져 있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거품을 본 것입니다. 요새는 이제 커피 위에다가 이렇게 거품 같은 거를 올려주잖아요. 그런 것을 보고 나서 아이는 커피의 색깔을 하얀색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보여지는 것은 하얀 거품인데 그 거품을 걷어내고 나면 그 밑에 진짜 커피의 색깔이 나오게 되지요. 그 광경을 보면서 제가 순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검은 속마음을 얼마든지 하얀 거품으로 감추고 살 수 있겠다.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인격과 깨끗한 성품으로 겉과 속이 같은 모두 다 정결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느새 시간이 점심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에게 함께 식사하기를 청하면서 집으로 초청합니다. 이 초청의 목적이 좀 마음 안에 어떤 계략이 있었는지 아니면 정말로 환대하는 마음으로 초청했는지는 저희가 성경을 봐서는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겉으로 보여지는 이 분위기는 참 화기애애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셨을 때, 그리고 그 자리에 앉으셨을 때 바리새인의 시선에 이상하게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식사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도 보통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지요. 바깥에 나갔다 오거나 그러면 특히 코로나 이후로 이런 어떤 위생 습관이 더 강화되었는데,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손을 씻는 것은 위생 습관이 아닙니다. 단순한 위생 습관이 아니라 그들이 살면서 지켜야 하는 정결법에 연관된 신앙의 행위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손 씻는 전통은 예전에 출애굽기 30장 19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물로 손과 발을 씻을지니라고 하셨던 9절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손을 씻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정결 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랍비들이 백성들에게도 이러한 것들을 요구하게 되었고, 이 예수님 시대에는 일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종교적인 의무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을 해석한 미시나를 보면 빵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랍비들의 지혜를 기록한 탈무드에 보면 더욱 이것이 강화됩니다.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자는 부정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며 이는 죄가 된다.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변화가 되었죠. 원래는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손을 씻는 정결 예식이 나중에는 단지 그냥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으면 그 사람은 부정한 상태고 그것은 죄다. 이런 어떤 굉장히 확대 해석이 되는 그런 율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전통 속에 있는 바리새인의 시선에서 볼 때 예수님은 단지 위생적인 불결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부정한 상태에서 식사를 하시는 모습인 거예요. 바리새인에게는 이것이 참 이상하게 보입니다. 지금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판단의 기준은, 예수님이 정결한가 부정한가를 판단하는 기준은 자신이 들어왔던 전통과 관습입니다.
성경에서 증언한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앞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은 자신이 들어왔고 물려받은 전통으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전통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마음을 정결하게 한다는 본래 의미는 잃어버리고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구분하는 율법주의, 그 형식적인 율법주의로 변질된 그 판단의 기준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의 시선에서 볼 때 이상했던 예수님의 모습. 그러나 예수님이 바라보실 때는 오히려 이런 바리새인의 모습이 이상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종교인으로서는 아주 외면적으로 훌륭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외면적으로만 훌륭해 보이려는 모습을 예수님이 꾸짖으세요. 오늘 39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예수님께서 이상하게 여기신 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요즘으로 말하면 이미지 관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더 힘쓰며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덜 관심을 갖습니다. 아니, 의도적으로 남들에게 보여지는 나를 만들어냅니다. 내 본래 모습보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여기에 힘쓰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진짜 내 모습이 무엇인지를 나 스스로도 모르는 그런 일들이 발생해요. 내 겉모습만 보고 다른 사람들이 칭찬하면 그 칭찬이 곧 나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겉과 속이 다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나의 그런 어떤 신앙적인 행동을 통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는 다른 사람과 구분되는 특별한 위치에 자신을 올려놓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8장 31절을 보면 이런 모습이 나타나죠. 바리새인이 성전에 기도하면서 따로 세리와 일부러 다른 장소에 가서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에 스스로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은 죄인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나는 다른 사람과는 달라요. 그렇게 구분하는 그런 모습들. 예수님께서 이상하게 여기셨던 모습이 그들에게는 열심을 다하게 하는 신앙의 동기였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앞에서 말과 행동을 통해 스스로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봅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자신을 구분하는 모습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마 부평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는 아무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변화되지 못하는 나의 마음, 오늘 예수님 말씀으로 따진다면 탐욕과 악함을 감추기 위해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나의 자아를 만족하기 위해서 예배와 기도에 열심을 내는 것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보실 때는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동기가 참 이상해 보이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의 정결함은 없이 사람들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가 열심을 다하지만 그 열심을 다하는 모습이 예수님이 보실 땐 어리석은 모습인 거예요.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아니하시겠느냐. 너희들의 겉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속도 보시지 않겠느냐라는 예수님의 꾸지람이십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예수님의 꾸지람에서 사실 은혜를 느낍니다. 예수님의 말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이 말씀은 우리의 속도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 모든 내면의 죄와 악함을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생명은 우리의 속을 새롭게 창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 부활의 능력은 단지 우리가 나중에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의 육신이 부활하는 그 부활의 생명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게 될 때 우리가 다시 거듭나게 하는 그 생명이 바로 부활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했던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울의 이 이야기는 미래에 있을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과거에 나타났고 현재도 나타나고 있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고 다시 태어나게 되는 능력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다윗이죠. 그래서 다윗은 끔찍한 밧세바를 범하는, 그리고 우리아를 죽이는 범죄를 저지른 뒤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이렇게 간구합니다. 시편 51편 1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이 자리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새로운 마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내 안에 아직까지도 내가 뿌리치지 못한, 겉으로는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여전히 연약한 내 안에는 죄와 악함이 있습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영을 나에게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안에 있는 것으로 너희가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 안에 있는 것, 이것은 그들 마음 안에 실제로 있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구제라고 하는 것은 단지 다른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행위가 아니라 그들이 금식하고 십일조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신앙의 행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모든 마음을 쏟아놓으며 하나님 주시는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동기와 행위가 모두 깨끗하게 보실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옛말의 사자성어에 명실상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름과 실제가 같다라는 뜻이죠. 어떤 이름을 갖고 있다면 그 이름과 그 이름이 갖고 있는 실제, 그 이름이 나타낼 실제가 같을 때 우리는 야, 명실상부하다라는 그런 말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들에게 요청하시는 모습이 이런 명실상부한 모습인 것 같아요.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너희들의 그 이름과 그 마음과 너희들의 행위가 모두 같았으면 좋겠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 너희는 지금 대접의 겉을 깨끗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여러분 사실 우리도 겉을 깨끗하기 위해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겉을 깨끗하게 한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가 질그릇과 같은 겉모습을 가진 것을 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서 4장 7절의 말씀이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질그릇인 걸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그릇에다가 광을 내고 유약을 바른다고 해서 크게 달라진 게 아닙니다. 질그릇은 환경의 영향을 받고 언젠가는 쉽게 깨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런 유약함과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시지만 하나님은 질그릇과 같은 우리 인생에 가장 귀한 보배를 담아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담겨지게 될 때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이미 나타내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누구보다 뜨거운 기도로 살아오셨던 우리 사랑하는 부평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다 열심을 다해왔던 우리의 노력들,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에서 드리는 기도가 우리의 겉모습을 나타내기 위한 거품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겉과 속이 같다라는 것, 오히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그런 나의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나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십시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함으로써 이름과 실제가 동일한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자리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행위로만 드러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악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창조하시는 정직한 정한 마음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행위로 인하여 다른 사람과 구분하는 표리부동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명실상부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드린 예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드린 그 손길 세상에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손 친히 붙들고 나아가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